서마이트?
예?
아니. 서마이트 어딨어? 서마이트를 찾아서. 이거 서마이트 같은데 이거? 아닌가?
제가 서마이트예요, 형.
아, 서마이트가 아니고, 아, 펄스. 아, 미안하다. 펄스. 펄스 어딨니? 펄스?
아이고, 도망가야 되겠다. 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펄스 어디 있는 거니? 펄스씨? 펄스씨가 안 보여. 아, 진짜요? 아, 풀렸네. 와, 그러면 스팀부스 해야겠다. <laughs>
사람들 다 넘어가겠네.
스팀부스 해야죠. 지역락 풀렸으면.
기존에 있던 그 업데이트한 것들 다 가지고 들어가는 거예요.
아니, 그런 건 아니야.
Need to find the hostage.
따로 해. 이게 별개야. 스팀불스랑 피망불스랑 스팀불스는 별개야.
아,
침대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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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대방.
아.
Confirmed. The hostage has been located.
Bedroom. 야, 걔 있다. 펄스, 펄스. <laughs> 펄스 끌려. 펄스 들켰고요.
Hostage found.
내 거. 이씨. 나쁜 에이씨. 그럼 나는 그렇다면 자네가 거기를 가세. 나는 여기다가. 야, 그거 조심해라. 야, 너 뭐냐? 그거?
예, 서마이트예요, 서마이트.
야, 서마이트 조심해. 거기 그 spawn kill한다. 여기, 여기.
예, 예, 예,
여기, 여기. 서마이트?
예.
아니. 서마이트 어딨어? 서마이트를 찾아서. 이거 서마이트 같은데 이거? 아닌가?
제가 서마이트예요, 형.
아, 서마이트가 아니고, 아, 펄스, 펄스, 펄스. 아, 미안하다. 펄스. 펄스 어딨니? 펄스?
아이고, 도망가야 되겠다. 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펄스 어디 있는 거니?
펄스씨? 펄스씨가 안 보여. 이거 인질 구출이지?
예, 인질 구출이에요.
오케이, nice. 펄스씨? 펄스 왜 안 키지? 야, 갈람 같이 가, 임마. <laughs> 저 혼자, 영 혼자 놔두고 가면 어떡해, 임마. 갈람 같이 가. 아유, 야, 이거 서로 브리핑 하면서 해야 되는 거 아는 거 모르냐?
<laughs> 이게 다 뚫어놨어요.
잠깐만, 펄스 어디 갔지? 일단 여기 이상무. 오, nice!
하나 잡고. 제 이름이 뭔지 까먹었네요.
오면 죽어.
哇，浴室里面躺着一个心跳，
뭐라고? 중국 서버라서요.
OpFor last stop.
오케이, 내려갔어. 오케이.
直接抢人，直接抢人。
야! 야, 튀어! 튀어! 야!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아유!
여기 아닌데? 잠깐만, 여기가, 오! 오! 와, 이씨! <laughs>
<laughs>
你为什么不露窗户啊？
아,
아니, 나 창문으로 나가려 그랬는데, 여기 창문이 아니었어. 나 헷갈렸어. 위에서 때려 내려오니까. 백악님 clan도 넘어가나요? 네, 넘어갈 것 같습니다. 예. 아니, 마음이 너무 급해가지고, 아니어도 그냥 막 갔거든.
躺心跳是个什么鬼？
나 뭐 골랐지? 이거 골랐구나. <laughs> 뭐 그런 것도 기억이 안 나, 지금. 여기 막아야 돼, 여기 막아. 여기 막아야지. 아이씨, 여기 막아야 돼, 여기. 나 이미 들켰어. 야, 들어왔다, 이미. 드론 들어왔다.
예.
여기 안 막아지지? 잠깐만. 넌 여기 못 들어올 것이다. No problem, no problem. 어? 에? 아이고, thank you. <laughs>
다과실 쪽에 사운드요.
날 안 보고 바로 저기를 계단을 보네. <laughs> 아싸! 얼 줄 알았지? 아, 얼 줄 알았싸구? <laughs> 아, 천천히 오는 거 귀엽군. 아, 야, 퓨즈 없앴다. 퓨즈 있었다. 퓨즈. 밖에 outside 있어. Outside. 어? 왼쪽에 누가 하나 있는 것 같은데? 내 왼쪽에?
OpFor, last stop standing.
어? 아닌가? 야, 일단 튀어. 어? 어, nice.
OpFor eliminated.
Nice!
Mission successful.
아, 예, 나 2층이랑 헷갈렸구나. 1층이랑 2층이랑 헷갈렸네. 아, 귀는 박네 내가. 박오진님께서 백악님 넉망에 저도 클갑 들려나요? 아유, 저 클갑 당연하죠. 박오진님 성인 아니십니까? 괜찮습니다.
Need to recover the hostage.
네네, 알아요. 성인이시면 들어올 수 있으니까. 예. 박오진님 들어오실 수 있어요. 클갑 가능합니다. 야, 또 침대박 아니 쏘지 마세요. 아이고, 아, 우리 둘이
You are clear to find the
알겠습니다.
같은 우리 브리핑하면서 해야지.
hostage and proceed to extraction point.
브리핑하면서 해야 이게 재미나지.
그래야죠.
어.
네.
너 서마이트냐? 오케이, 오케이. 좋아, 야, 서마이면 엄청 좋지.
서마이요, 서마이.
서마이면 엄청 좋아.
문을 열어라. 어.
야, 큰일이다. 야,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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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야, 거기 spawn kill, spawn kill. Spawn kill 조심. 어, 야, 어, 야, 나 안 갈게. 야, 저기 그 펄스 막 하고 있다 지금. 펄스 작업하고 있다 지금.
아, 보여요?
어.
아,
애쉬, be careful of pearls. 펄스 거기 있었어. 에이?
오.
오, nice. 좋아.
Hostage found.
그냥 들어가나? 저기 열어야겠다.
야, 너 거기 들어가면은 밖에 나갔어. 야, 우리 조심해야 돼. 너무 막 하지 말라고.
네.
墙角趴一个。
아, 천천히 해. 뭘 이렇게 급하게 해. 아, 이 사람들 왜 이렇게 중국 사람들 되게 급하네. 어? 아, 천천히.
사람들 막 다 들어가니까.
<laughs> 천천히 좀 하지. 아니, 가서 왜 죽어. 아, 천천히 좀 살피고 가야지. 어? 여러분 레인보우 식스 시즈 하시는 분들 뭐 다 바본 줄 알아 지금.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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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야, 뭐야? 뭐야 이거 뚫렸어.
예, 저 여기 예, 제가 열었어요.
왜 뚫렸어 이거?
제가 열었어요.
아, 이거 뒤 봐줘야 되는데 여기 그러면? 야, 거기 들어갔어 니? 그 군영?
네, 지금 보는 중이에요. 예.
어, 들어갔어? 말을 해 임마.
예, 예, 들어왔어요.
들어갔어 이제 말을 하니. 아, 이거 불안하다. 여기 있으면. 여기 있어야겠다.
낙하 소리에 낙하 소리.
아, 어, 있다 있다. 어, nice. 뭐야 뭐야 뭐야, 여기 뭐야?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OpFor last operator standing.
Last 여기.
点你点你。
오, nice.
아싸! Nice nice nice.
형이 carry 해주시네요.
아니야 아니야, 저 애쉬가 carry 해줬지. 우리 초보가 있었기 때문에 내가 할 수 있었던 거야. 초보가 브리핑을 안 해가지고 좀 거시기 했지만은. <laughs>
GPS 위성, 무인드론, 망할 레이저 조준기. 의지하는 것들이 많을수록 없을 때 고생이 심해지는 법이지. 난 한 가지는 확실히 알고 있어. 6인치 단검을 쓰면 신호가 끊기는 일 따위는 절대 없다는 것을.